그렇게 깨달음을 얻으시고 난 이후에 이제 귀국을 하셔서 우리나라가 해방이 될 것을 예견을 해서 귀국을 하셔가지고 삼척 쪽으로 돌아오셨다가 그쪽에 몇몇 제자들을 모아가지고 소백산 구인사에 이제 오시면서 여의생이라고 하는 마을에서 이대중정스님을 만나가지고 길을 묻는 인연으로 이대중정스님이 첫 제자가 되는 부분에 그림이 묘사된 게 이제 이 부분이라 볼 수 있는 거죠. 여의생이라는 자체가 같을 여자에 뜻의 자, 날생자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여의라는 자체는 부처님과 같은 완벽한 모든 소원을 다 이루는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부처가 되는 곳이라고 이야기를 해도 아마 틀린 말이 아닐 거죠. 그래서 구인사가 구봉팔문 연화지에 그야말로 어떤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금계포란의 어떤 그런 중심의 자리라면, 여의생이라고 하는 그 마을도 일체 중생이 마음을 닦아 뜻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도량이라고 봐도 되겠지. 깨달음의 법력을 가지고 소백산 구인사라고 하는 부분이 앞으로 그 후천 인류를 제도할 수 있는 그 근본 도량이 될 거라고 하는 것을 법력으로 보시고 찾아가신 거죠. 인연 찰지. 그러니까 당신이 수행의 경지를 통해서 봤을 때 명당의 자리를 찾아가게 돼 있고, 그 명당의 자리의 중심이 지금 구인사의 5층 법당 자리라고 이제 보신 거죠. 그래서 그 찾아가는 과정의 경로 속에서 여의생 동네라고 하는 부분을 먼저 가셨고, 그 여의생이라고, 그러니까 구인사 자리는 그 당시에 사람이 살지 않았던 공간이니까 사람이 사는 공간을 통해서 그 부분을 이제 물어 물어 찾아가는 거죠. 당신은 법력으로 그 자리를 보신 거고, 그렇게 불려지는 자리를 또 그렇게 보여지는 자리를 묻고 가는 부분의 인연으로 만난 분이 여의생에서 나고 여의생에서 자라신 이대중정스님을 만나는 인연이 된 거죠.